오래전 이야기인데 어느 분이 이제 구소련에 단기 선교로 가게 됩니다. 지하교회에서 또 숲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들을 찾아가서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됐다고 합니다. 예배가 얼마나 진지했던지 예배를 한 2시간씩이나 예배를 드렸대요. 우리 이제 1시간 넘어가면 자꾸 시계를 보죠. 몇 시가 됐는지 이렇게 자꾸 시계를 보는 습성이 우리에게는 있는데, 우리나라는 1시간 넘어가면 다 힘들어합니다. 근데 이제 구소련의 예배가 보통 2시간 이렇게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설교자가 설교를 마치고 내려오는데 예배가 끝난 줄 알았대요. 두 번째 설교자가 또 올라갔습니다. 또 찬양하고 말씀 읽고 설교했는데 또 2시간. 도합 4시간을 예배를 드린 거예요. 이 발도 저리고 어휴, 이 사람들 참 예배를 오래 잘 드리는구나 싶어서 다 끝난 줄 알았더니 세 번째 설교자가 또 올라갔답니다. 하루 종일 예배를 드렸대요. 하루 종일. 그때 우리 한국에서 간 우리 단기 선교팀이 그냥 울고 말았다고 합니다. 단기 선교를 하기 위해서 갔는데 우리가 뭔가 주려고 우리의 신앙을 좀 전수해 주려고 갔는데 그게 아니라 그 사람들한테 오히려 큰 걸 배우고 왔다는 겁니다. 내가 줄 게 없고 오히려 더 많은 은혜를 받고 돌아왔다고 합니다. 예배가 뭔지 그분들에게 다시 배우고 왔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도 수년 전에 중국의 가정교회를 좀 탐방하면서 예배 드린 모습을 봤는데 가정교회 청년들의 예배 모습이 얼마나 뜨거운지 몰라요. 기도도 얼마나 뜨겁게 기도하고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찬양 부르고 기타 치면서 우리나라 70년대 80년대 막 뜨겁게 예배 드렸던 그런 모습이 중국 가정교회에서 일어나는 모습을 보게 됐던 겁니다. 여러분, 예배가 뭐겠습니까? 우리 예배 1시간이 넘어가면 지루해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찬양하는 예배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단기 선교팀이 그걸 배웠대요. 이 구소련에 있었던 이 지하교회 성도들의 예배 모습을 보고 마치 성전 앞에 제사를 드리는 제산물과 같은, 성전 앞에 드려진 제산물과 같은 희생물과 같은 그런 장면을 만나보게 됐다, 이렇게 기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도 바로 당신 자신의 몸을 희생제물로 드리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은 구약 성경부터 다 예비되었던 분이에요. 예언됐던 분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 구약의 유월절에 어린 양을 바쳤는데 그 바쳤던 수많은 어린 양들이 곧 이 한 분을 보여주기 위함이었던 겁니다.
유월절 어린 양은 곧 이 한 분을 가리키기 위해서 그렇게 수많은 동물들이 죽었던 겁니다. 드디어 유일하신 그 한 분이 오셔서 내가 바로 유월절 어린 양이야. 내가 인간의 모든 죄를 대속해서 죽는 유월절 어린 양이야. 유월절이 뭡니까? 우리 출애굽기에 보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집에 인방과 설주에 피를 발랐을 때 죽음의 천사가 넘어갔죠. 유월했다. 영어로는 pass over, 넘어갔다. 그러니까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양을 잡아서, 어린 양을 잡아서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습니까? 그 수많은 유월절을 지켰는데 그 수많은 유월절은 곧 누구에게? 이 한 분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수백 년 동안 지켜왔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이전까지의 모든 유월절은 바로 이 시간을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은 12절에 그런 말씀 나와요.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예수님이 이 돌아가시는 장면은요, 유월절 어린 양을 잡는 날에, 그 시간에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수많은 양들이 죽었던 이유는 바로 이 한 분 그리스도에 의해서 끝나게 됩니다. 완성되게 됩니다. 성취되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준비된 유월절 어린 양이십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좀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미리 준비된 어린 양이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미리 준비된 어린 양이십니다. 미리 준비됐어요. 구약 때부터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오래된 계획이었어요. 미리 준비됐어요. 준비됐습니다. 제가 왜 준비라는 말을 강조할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준비라는 단어가 여러 번 나옵니다. 네. 우리 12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시기를 원하시나이까?
유월절 음식 잡수시기를 어디서 준비할까요? 준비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네. 지금도 우리가 유월절을 지킨다면 뭐 양을 많이 잡아야겠죠. 여러분들 하나님의 교회 장길자가 하나님 어머니잖아요. 예, 그 하나님의 교회는 유월절을 지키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뭐 이 플랜카드를 걸어놨어요. 유월절, 장막절, 구약의 절기들을 지키는 것처럼 이렇게 붙여놨더라고요. 양은 안 잡아.
좀 이상하죠? <laughs> 이단들은 참 이게 모순된 게 많아요. 자기들의 원하는 건 주장을 하는데 유월절을 지켜요, 그 사람들은. 그 토요일 날 그 사람들은 안식일로 지금도 지킵니다. 그러니까 참 이상해요. 유월절을 지키는데 양도 잡아야지. 그러면 양은 안 잡아요. 예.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더 이상 이제 양 잡을 필요 없어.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 단번에 죽으심으로 모든 것을 완성하셨음. 단번에 죽으심으로 모든 것을 완성하심. 히브리서 기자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것을 단번에 완전히, 그래서 once for all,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죽음은 once, 한 번에, 단번에, for 누구를 위하여? all, 모든 것을 위하여. 그러므로 더 이상 유월절 어린 양 잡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유월절 어린 양, 유월절을 준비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그럼 15절 말씀에 보면 또 두 번이란 준비라는 단어가 나와요. 15절. 우리 15절 성경을 보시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그리하면 네, 유월절을 또 준비하라고 이야기해요. 16절에도 또 나와요. 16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네, 또 유월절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 준비했다, 준비했다, 준비했다. 유월절 의식을 행했습니다마는 그 의식의 핵심은 뭐라고요? 구약부터 예비됐고 예언됐던 예수 그리스도 준비된 그분이 오셨어. 바로 이분이야 하는 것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노르웨이의 어떤 교회의 지붕에 이 어린 양의 모습이 조각돼 있다고 합니다. 가보지는 않았어요, 제가. 보지는 못했는데 글을 보니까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어린 양을 조각을 해서 이 지붕에 새겨놨는데, 왜냐하면은 그 교회를 건축할 때, 교회를 건축하는데 인부가 높은 데서 이제 공사를 하다가 실족해서 떨어진 거예요. 떨어졌는데 이 목동이 그 양떼를 몰고 이렇게 지나가던 찰나였답니다. 이 사람이 떨어지는데 그 어린 양 한 마리 위로 떨어진 거예요. 이 인부는 살았는데 누가 죽었어요? 양이 죽었어요. 그 죽은 어린 양을 기념해가지고 그 교회 지붕에다가 양을 조각해서 올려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인부 한 명을 살렸던 이 어린 양도 기념을 하는데, 우리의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구약부터 준비되고 예비되어서 이 땅에 찾아오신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죽임을 당함으로 우리 생명을 구원하셨죠. 찬송가 작사를 많이 한 크로스비 여사가 있죠. 이 크로스비는 이 맹인입니다. 앞을 못 보는 분이에요. 찬송가 240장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당할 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고 그분의 손에 못자국이 있는 그분을 우리는 천국에 가서 다시 만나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구약부터 예비된 분이셨고 예비된 준비된 그분이 오셔서 죽으셨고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의 제일 핵심이 이거죠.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신약학자들은 그런 이야기를 보통 합니다. 제가 연구를 해보니까 기독교에서 신약 성경에서 가장 핵심과 중심은 십자가다. 십자가가 있어야 부활이 있잖아요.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 믿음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핵심. 그런데 그 믿음의 핵심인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는 미리 준비된 분, 미리 준비된 분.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이야기입니까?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신 것은 그냥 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예비하심, 준비하심. 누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유월절을 지키는 제자들과 예수님은 준비된 어린 양을 보여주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준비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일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미리 아시는 분이에요. 미리 아시는 분. 자, 우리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미리 알고 계십니다. 미리 알고 계세요. 예수님은 미리 다 알고 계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준비된 어린 양으로 오셨는데 그 유월절, 마지막 유월절을 어디에서 지킬지를 알고 계셨어요. 어디에서 지킬지 미리 다 아셨어요. 누가 준비해 줄 건지, 어느 집에서 할 건지, 예, 누구를 만날 건지 미리 다 아셨어요. 준비된 어린 양은 앞으로 될 일도 미리 다 알고 계셨습니다.
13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질문했죠? 대답입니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네, 제자들이 물어보죠. 어디서 우리 유월절 지킬까요? 그랬더니 예수님 대답입니다. 두 명 보내면서 성내로 들어가라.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이 사람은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물어보니까 좀 이상하죠. 보통 여자들이 물동이를 지고 가는데 여기서 남자입니다. 여기는 남자예요. 한 남자를 만나게 될 거다. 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남자가 물동이를 가지고 가는 걸 미리 아셨어요. 그러니까 들어가 봐. 그럼 니들을 만날 거야. 미리 아시는 주님, 미리 아시는 주님. 그 남자 물동이를 지고 가지고 가는 이 남자의 주인 되신 예수님은 그 남자를 알고 계셨어요. 아마도 신약학자들은 그런 이야기합니다. 이 남자의 주인을 예수님이 아셨을 거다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이 남자의 주인이 누구예요? 진짜 주인이 예수님이시니까 다 알고 계셨어요. 다 알고. 그를 따라가라는 겁니다. 그를 따라가라는 거예요. 어린 양으로 준비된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은 되어질 일을 미리 다 알고 계셨어요. 미리 다 알고 계셨어요. 여러분들, 그러므로 우리 주님에게는 우연이란 없습니다. 미리 계획하시고 아시고 실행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의 삶도 우연이 된 것 같지만 우리의 만남은 뭐가 아니라고요? 우연이 아니야. <laughs> 청년들은 그 노래 모를 거예요. <laughs> 청년들은 모를 거예요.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고 노래도 있는데 주님의 역사하심과 일하심과 우리 앞으로의 모든 계획들은 우연이 아니에요. 주님도 그렇게 사셨듯이 우리 인생도, 여러분들의 인생도 주님이 미리 다 알고 계시고 준비하시고 알고 계시고 여러분들 인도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요즘에 이제 이 세미나도 좀 하고 또 조금 우리 교회가 이제 알려지다 보니까 가끔 저한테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 어떻게 익산까지 왔냐고, 여기가 고향입니까? 뭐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저는 뭐라고 대답할까요? 하나님이 보내셨어요. <laughs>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저희 친척들, 우리 사촌들은 다 저기 삼내에 살다가 서울로 다 이사 갔어요. 다 떠났습니다. 서울에 살던 고향이 그쪽인 제가 이쪽으로 내려왔어요.
하나님은 미리 다 아셨어요. 하나님은 미리 아시고 미리 다 계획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앞길이 어둡고 내가 뭘 해야 될지 앞길 캄캄한 분들이 혹시 계십니까? 그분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미리 다 알고 계셔서 이미 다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므로 그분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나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토미 워커라는 찬양 사역자가 있어요. 그분이 작사 작곡한 찬양, 내 이름 아시죠? 옛날에 우리 많이 불렀던 찬양, 내 이름 아시죠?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을 듣고 전 세계에서 치유를 받은 사람들, 회복을 받은 사람들의 간증집을 모아가지고 책을 냈어요. 그 책의 이름이 내 이름 아시죠? 예, 이런 책을 냈습니다. 이 간증집 중에 찰리의 점심 식사라는 이 타이틀의 이 간증이 하나 있습니다. 찰리라는 어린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심장병이 있었어요. 심장에 구멍이 두 개나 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 요즘 보면 가끔 그런 애들 있죠. 태어날 때 심장 구멍이 나가지고 힘들어하는데 성장하면서 이게 이 구멍이 막히기도 해요. 기다리라는 사람도 있죠. 근데 이 아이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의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아이를 안고서 엄마에게 주면서 이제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시죠. 구멍이 두 개나 있으니까 가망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이 엄마의 교회 성도님들이 그렇게 중보 기도를 해줬대요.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해줬어요. 애가 죽진 않았습니다. 1살 때 심장 수술 한 번, 그리고 3살 때 수술을 두 번 또 합니다. 네. 그 이후에 또 성장하면서 또 심방 박동에 문제가 있어서 세 번이나 수술을 했다고 합니다. 정성껏 치료하고 기도의 힘으로 이 아이가 좀 건강하게 성장했어요. 13살이 됐습니다. 어느 날 뛰어놀다가 강아지를 쫓아가다가 보면 넘어져 버렸어요. 그런 바람에 심장의 박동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다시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 간 지 15분 만에 하늘나라로 가게 된 겁니다. 그때 가족들의 충격이 얼마나 컸을까요? 예. 이 찰리의 장례식장에서 이 찬송을 불렀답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이름 아시죠? 이 찬송을 장례식장에서 불렀다고 합니다. 짧은 생애를 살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히 이 아이를 미리 아셨고 이름도 아셨고 계획이 있으셨어요. 계획이. 그 다음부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엄마가 이 아이가 몸이 약하니까 집에서 도시락을 늘 싸줬답니다. 학교 급식을 못 먹고 장례식이 끝나고 난 다음에 엄마가 매일 점심을 싸줬던 게 기억이 나가지고 하나의 단체를 만드는 거예요. 예, 굶주린 어린이들에게 매일 점심 도시락을 싸주는 사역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찰리의 점심 식사, 찰리의 점심 식사라는 긍휼 사역을 시작합니다. 매일 12곳에서 약 1000명의 어린이들에게 점심을 먹이는 사역자로 변화됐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아이는 13살에 이미 하늘나라 갔지만 하나님은 그 아이를 미리 알고 계셨고 그 엄마가 무슨 일을 하실지도 알고 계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우리 인생도 그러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미리 다 알고 계세요. 우연히 된 것 같지만 우연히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준비하셨고 미리 아셨고 미리 아신 것을 계획대로 이루어 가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오늘 본문의 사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미리 준비되셨고 그분은 앞을 다 내다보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구원의 은총을 주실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우리가 주를 위해서 준비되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될까요? 예수님도 준비돼서 오셨는데 이제는 우리가 뭘 준비하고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예전에 소개했던 분인데 우리 교회도 수년 전에 와서 한번 간증했던 분입니다. 이분이 이 고등학교 때 교회 100개를 짓겠다는 꿈을 꿨던 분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자동차 부품 회사를 하고 있는 대의그룹의 최의숭 회장님이십니다. 지난 90년대부터 세계 15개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크고 작은 교회를 건축을 했습니다. 그의 꿈이 100개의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아버지가 다 세우지 못한 걸 그 아들이 이어받아가지고 얼마 전에 제가 뉴스를 보니까 그 아들에 의해서 100개를 다 채웠어요. 100개를 세우게 됩니다. 이 장로님은 서울의 화양감리교회 장로인데 초등학교 때는 이제 충남 보령에서 태어났답니다. 근데 그 얼마나 어려운 시골입니까? 충남 보령인데 교회를 짓는데 성도들이 벽돌 한 장씩 나르고 시멘트 나르고 그런 걸 다 본 거예요, 어렸을 때. 그래가지고 그 힘들게 교회 건축한 걸 보면서 꿈을 갖기 시작했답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자 보람 있는 일이 교회 짓는 일이구나 해서 그가 꿈을 품었는데 교회 100개 짓는 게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최 장로님은 고교 시절에 두 가지 꿈을 더 품었답니다. 하나는 박사가 되는 거고 하나는 큰 회사의 사장님 되는 게 이 꿈입니다. 세 가지 꿈이에요. 100개 교회, 교수가 되는 거, 박사가 되는 거, 그 다음에 큰 회사의 회장이 되는 거, 사장이 되는 거. 세 가지 꿈입니다. 이루어졌을까요? 안 이루어졌을까요? 이루어졌으니까 말씀드리죠. 그렇죠? 그가 1984년에 경제학 박사가 됩니다.
예. 그리고 대우 아메리카의 사장에 오르고 2001년에는 겸임 교수가 됩니다. 두 가지 꿈이 다 이루어졌어요. 교수 되고 어떻게 해요? 사장도 되고. 세 번째 꿈이 뭐라고요? 교회 100개 짓는 거. 예. 1990년부터 시작했다는데 스리랑카에 가서 교회를 먼저 짓기 시작했답니다. 그 이후로 17년 동안 이 장로님은 추석과 설날 명절이 없는 거예요. 다 휴가를 내가지고, 그 연휴가 길잖아요. 그러니까 휴가를 더 내가지고 이 선교지에 나가서 교회를 계속 지어준 겁니다. 교회를. 예. 완공된 교회 봉헌 예배 참석하기도 하고 가서 교회를 짓기도 하고 연휴를 다 반납하고 그 큰 회사의 회장님이 그렇게 교회를 지었다고 합니다. 한동안은 사업이 어려워서 사업이 망할 위기도 있었답니다. 근데 그때 적금을 깨서 추수감사절 헌금도 드렸다고 합니다. 예. 그가 지었던 교회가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는데, 어떤 교회는 캄보디아에서 어렵게 건축한 교회였는데 캄보디아에 비가 많이 오잖아요. 그 메콩강이 뭐 범람하고 뭐 이러잖아요. 대홍수가 왔을 때 그 지은 교회가 노아의 방주 역할을 했대요. 동네 사람들이 그리 다 피신해가지고 홍수에 떠내려가지 않는 사건도 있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건축한 교회가 성장하고 교인들이 늘어나는 것을 봤을 때 보람을 느꼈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공부하고 준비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준비했더니 하나님은 그렇게 쓰신 거예요. 박사도 만들어주시고 사장님도 만들어주시고 교회 100개도 짓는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셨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처럼 준비된 삶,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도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준비 안 된 사람을 쓰는 법이 없어요. 성경을 연구해 보십시오. 준비된 사람을 쓰는 거예요. 준비된 사람을. 그러니까 부목사 때 내가 어떻게 했느냐가 담임 목사 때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 부목사 때 제대로 안 하면은요, 담임 목사 돼서도 잘할 리가 없어. 준비된 사람을 쓴다니까요. 모세를 하나님이 어떻게 쓰셨어요? 40세 때 내가 주의 일을 하리라 했더니 안 돼. 준비시켰잖아요. 40년간 광야에서 준비된 모세를 하나님이 40년간 쓰십니다. 우리가 훈련받고 준비될 때 하나님이 쓰시는 겁니다. 우리 학생들은 미래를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공부를 하고 또는 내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준비가 돼야 돼요. 준비가. 그래야 하나님이 마음껏 쓰시죠. 예, 준비도 안 하고 그 유명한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 신학생이 공부는 안 하고 기도는 열심히 했어요. 기도굴에 가서 기도는 열심히 해서 학기말 시험을 봤는데 이게 뭐 알 수가 있어야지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정답을 썼답니다. 뭐라고 썼을까요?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교수가 점수를 빵점을 주면서 하나님은 다 아시지만 너는 몰라. <laughs> 빵점. 여러분들, 우리가 준비하고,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 준비돼서 오셔서 그 사역을 감당했듯이 우리들도 준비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마음껏 쓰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 우리 친구 목사님이 내려와가지고 우리 목사님들 세미나도 하고 공부도 하고 좀 그랬어요. 책을 많이 쓰신 목사님이죠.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제가 앞에 있어서 칭찬하는 게 아니라고 하면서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나이 60이 넘어서 공부하는 목사를 별로 못 봤대요. 나이 60이 넘어가지고 웬만큼 기반이 잡히고 목회를 하는 목사님들 중에서 공부하는 사람을 별로 못 봤답니다. 여러분들, 내가 지금 준비하면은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저는 앞으로 5년 후, 10년 후 하나님이 저를 어떻게 쓰실지 기대를 갖고 지금도 공부해요, 준비해요. 우리 학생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준비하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이 아름답게 놀랍게 쓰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 또 한 분이 같이 오셨어요. 선교사님 오셨는데 베트남 선교사입니다. 장로님이셨어요. 55세 때 사업을 정리하고 하나님 부르심 따라서 베트남으로 갔습니다. 제2인생을 사시다가 15년간 사역하다 오셨대요. 베트남에서 고아원을 만들었답니다. 고아원에 한 30명 정도 아이들이 있대요. 한국어 어학당의 교수예요. 한국어를 가르치는 교수였습니다. 또한 NGO 단체를 만들어가지고 이 NGO 단체에서 이 한국 대학하고 이 MOU를 맺어서 이 아이들을, 베트남 아이들을 유학을 한국으로 보낸 겁니다. 그것도 전액 장학생으로. 하나님 그렇게 길을 열어주셨대요. 무려 베트남 대학생들 350명을 한국에 장학생으로 보내가지고 키운 거예요. 대단하죠? 한두 명도 아니고 350명을 한국 대학에 보내서 유학을 보내고, 그들이 돌아와서 지금 고아원 사역하고 NGO 사역 감당하고, 교회에서 일꾼들이 되고 그 놀라운 사역을 하셨더라고요. 이 장로님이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준비되고 나아갔더니 하나님이 그렇게 쓰셨다는 거예요. 이제는 70이 돼서 은퇴하고 돌아오셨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되어서 오셨는데 우리들도 주님을 위해서 준비하는 인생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청년들은 앞으로의 꿈을 가지고 그렇게 준비하시고, 또 우리 어르신들은 어떻게 해요? 제2의 인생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내 남은 인생, 제2의 인생으로 나를 어떻게 쓰실지 기대하시면서 우리가 준비된 인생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가오는 인류의 미래를 어둡게 하는 세 마디가 있답니다. 미래를 어둡게 하는 세 마디. 첫 번째, 다 그런 건데 뭐. 두 번째, 나 하나쯤이야. 세 번째, 다른 사람 하는 대로. 그러나 희망을 주는, 미래를 준비하는 단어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뭘까요? 다 그래도 나는, 나 하나만은, 나 하나만은, 다른 사람 하지 않아도 나는, 이런 인생, 준비된 인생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구약 때부터 준비된 어린 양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놀라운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우리들도 지금부터라도 준비된 인생이 되셔서 하나님이 마음껏 쓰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